대자연이여! 그대는 나의 숭배하는 여신. 난 그대의 법칙에 순종하고 있어. 그런데 무엇 때문에 나는 가증스러운 관습에 희생되고 세상의 괴팍스러운 잔소리에 구속되어 형보다 그저 일 년 늦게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상속권을 빼앗기고도 가만히 있어야 한단 말인가?
자, 잠깐만. 내, 내가 잘못 들은 것 같아. 다시 한번 말해주게. 핀란드 말고 뭔가 다른 말을 했잖아. 바로 그거야. 자네가.
나를 봐. 이제 달라. 예전의 내 모습과 이젠 달라. 바보 같던 그때와 나 이제 아주 조금 알 것 같아.
미리 예측하지 못했습니다. 아이들, 아이들이, 아이들을 본 적 있습니까? 그 근엄한 시선. 나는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. 하지만 그 직전까지만 해도 나는 그 어두컴컴한 광장 속에서 행복했습니다. 마차의 등불이 멀리서 반짝이기 시작하자 내 심장은 기뻐서 두근거리기 시작했고, 마차의 바퀴 소리가 점점 커짐에 따라 내 심장은 더욱 요동치기 시작하였으며, 이 요동치는 심장 소리가 내 귀에까지 들렸을 땐 정말 펄쩍펄쩍 뛰고 싶은 기분이었다고. 아마 그때 난 웃고 있었을 겁니다. 마차의
혹시 꿈을 꾼 걸까? 나를 인정해 주다니. 숨겨왔었던 나의 문제가 마법사님께로 날 인도하다니. 잘해낼래.
해낼 거야. 나는 꼭 그분께 보여줄 거야. 하나라면 내 자리를 뺏고 내 인생을 망쳐도 그게 내 유일한 세상. 손 내밀어줘. 차가운 눈속 혼자 두지 마. 살아도 된다. 잘 견뎌 왔다고. 이게 나야. 원고만 남겨진 여자, 원고를 지키는.